감독님 여기 포토존에 서셔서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강영철 감독님의 신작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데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그리고 왼쪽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독님, 잠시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괴력의 초능력을 가진 완서, 이재인 배우입니다. 엄청난 액션을 이번에 보여줄 예정인데요. 재인 배우, 왼쪽 끝부터 보여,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선, 정면. 어, 좋습니다. 벌써, 괴력을 벌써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좀, 예. 자, 완서의 초능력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좋습니다. 정면 시선 오른쪽 그 상태로 그리고 시선 왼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보실게요. 네, 조심해서 자 다음은 안재홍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안재홍 배우입니다. 아 믿고 보는 우리 안재홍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손인사도좀 부탁드리고요. 네, 이쪽을 봐주시고요. 자, 우리 지성의 초능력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어, 뭔가 다. 나... 네, 진 <laughs> 와, 어, 정말 포토제닉 하지 않습니까? 자, 그 상태로 오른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이쪽. 왼쪽. 어, 코에 힘이 없으면 절대 안 되는 포즈인데요. 왼쪽 갑니다. 네. 완벽합니다. 잠시 모실게요 네. 엄청난 폐활력을 보여줬어요. 자, 라미란 씨는 신장 29의 예뻐지는 초능력을 갖게 된 선녀 역할을 맡았는데요. 네. 라미란 씨, 왼쪽부터. 자, 벌써 초능력을 발휘하고 계시는데요. 네. 어, 라미란 씨 좋습니다. 첫사랑이 떠오르는. 네. 그리고, 오, 오른쪽. 오른쪽 그쪽. 이쪽입니다. 네. 어, 예전에 착받침 여신 같은 느낌인데 네, 어, 너무 좋아요. 세 개만 더 해주세요. 세 개. 자, 중앙 봐주시고요. <laughs> 왼쪽, 왼쪽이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갑니다. 마지막이에요. 아, 과즙니까? 대단합니다. 어, 대단한 초등력이에요. 잠시 모실게요. 어우, 이렇게도 김희원 씨가 너무 부담스러우실 텐데요. 김희원 씨 모십니다. 간 29의 만병통치의 초능력을 갖게 된 약선역을 맡았습니다. 네, 김희원 씨, 왼쪽부터 편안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약선이 된 약선, 어, 시작됐어요. 네, 치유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병들을 치유해주세요. 네, 오르죠 한 번만 더해 주세요. 예. 자, 정면. 왼쪽. 마지막으로 오른쪽입니다. 완벽합니다. 아, 어, 잠시 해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오정세 씨 모십니다. 오정세 씨입니다. 지금 생각이 깊은데요. 네. 오정세 씨 일단 편안하게 왼쪽부터. 자, 정면 봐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빠라는 초능력, 한번 발휘해 주시죠. 아빠 미소가 나오겠 아빠 미소. 그렇죠, 이게 아빠의 초능력이죠. 아빠 미소. 왼쪽. 그리고, 우리 관장님, 전 국가대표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태극 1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태극 1장. 그렇죠. 어, 좋아요. 우리 어, 기자님들이 포착하고 있어 완벽합니다 마무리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이식 바은의 젊어지는 초능력을 갖게 된예 영춘입니다 영춘 자연스럽게 먼저 왼쪽 그리고 정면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어 먼저 영춘 시그니처 포즈를 좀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아 좋습니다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영춘는 젊어지는 초능력 가졌으니까 나는 영하다. 나는 10대다. 자, 10대 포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아, 나오고 있네요. 아, 좋아요. 시선 이겨내야 돼요. 자, 왼쪽. 왼쪽. 그렇죠. 아궁방 나오고 있습니다. 아궁방 예. 하트에 그리고 오른쪽. 네. 볼콕도 한번 가볼까요? 예, 볼콕. 완벽합니다. 자, 진영 씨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배우분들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 자, 아, 오늘 정말 역대급 포토타임을 만들어주고 계시는 우리 배우분들. 네, 중앙을 기점으로, 네, 중앙에, 중앙 맞춰서 여섯 분 조금만 가까이. 예. 조금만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어, 벌써 시작되는 거요. 예 잠시만 있다가주 어, 이분들 초능력이 넘쳐나요. 자, 하트 먼저 가볼까요? 교차 하트. 교차 하트. 예, 한 몸처럼 움직이는. 자, 그 상태로 시선 왼쪽입니다. 우리 재인 씨가 몸을 틀어서 진영 씨가 몸을 틀어서 시선 오른쪽입니다. 네. 정면 봐 주시고요. 자, 이제 각자의 초능력 마음껏 발휘해 주세요. 자. <laughs> 자. 정면. 자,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각자의 초능력. 아, 어, 정말 오정세 씨는 딸바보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계시는데. 네. <laughs> 각자의 초능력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자, 우리 안재용 씨 풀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강영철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감독님. 중앙에서 시죠 네. 우리 김희원 씨와 라미란 씨. 네, 그래서 가까이 조금만 밀착해서 중앙을 맞춰주시고요. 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이파이브니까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하이파이브. 네. 시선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진영씨 몸을 틀어서. 자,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감독님도 연출이라는 초능력을 갖고 계시니까요. 자, 단체 포즈 한번 다 같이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각자 초능력을 보여주시면 돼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완벽해 오른쪽입니다. 왼쪽입니다. 혹시 준비하신 단체 포즈가 있을까요? 어, 있습니까? 어, 있습니까? 어, 이야. 오, 어, 뭔가 일사불란하게 지금, 네. 어, 네, 감독님 일단 제 쪽으로 오셔서 그리고 함께 해주셔야 돼요, 잠시 후에. 자, 옷, 여러분. 단체 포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자, 이제 강영철 감독님과 함께 가셔서 제인 씨와 함께 제인 씨와 함께 뒤쪽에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셨죠? 한 팔씩 펼쳐주십니다. 그렇죠? 자, 정면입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여러분 하이 파이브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자그 상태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하이파이브로 외치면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파이팅 완벽합니다. 아자 이제 서셔서 끝 인사를 와 오늘 역대급 포토 타임이야 진짜. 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힘드신 분들은 김희원 씨의 손을 잡아주세요. 네네 네, 손을 맞잡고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이파이브 포토 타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인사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